오늘은 사순절 열여덟 번째 날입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벳새다에 이르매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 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시각장애인 한 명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지금 이 시각장애인을 치유하시고자 이 시각장애인을 데리고 마을 바깥으로 나가십니다. 그리고 고치신 후에는 마을로 들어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또 치유하는 방법도 이상합니다. 왜 사람의 눈에 침을 뱉으시는 걸까요? 우리가 말씀을 읽다 보면 우리의 생각으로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을 만나게 됩니다. 본문 말씀의 중요한 부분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주님께서 앞을 보지 못하는 그 사람을 고치셨다는 것입니다. 특이한 방법을 사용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방법이 문제인가요? 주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일하십니다. 주님은 십자가 위에서 수치를 당하시고 죽으셨습니다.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지요. 여러분, 주님의 방법이 문제입니까? 우리의 상식으로 말씀을 보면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모든 것을 이해하고 알 수는 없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한 우리를 위해서 놀라운 계획과 뜻을 가지고 계시며 그 뜻과 계획은 완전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실하게 붙잡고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오늘 하루 복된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